자, 이번 살림 구단은 조금 아주 특별한 비법을 가지고 오셨다고 합니다.
궁금해, 궁금해.
과연 어떤 비법일지 보여주세요.
풍수?
아, 재밌겠다.
이게 뭐야, 풍수? 이런 거 있어요?
네, 나에게 맞는 풍수 인테리어가
제가
이런 게 있어요?
있다.
네, 제가 배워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풍수 인테리어.
자, 이 자리에 신석우 구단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나오세요. 네.
야, 헤어 인테리어 잘 나왔네요.
안녕하세요. 네.
헤어 인테리어 잘 나오셨어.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풍수지리 연구가 신석우입니다.
야.
반갑습니다.
네. 지금 이사철이고 또 뭐 봄맞이 대청소니 많은 분들이 이제 정리정돈을 많이 하시는 그런 때인데 풍수를 염두에 둔 인테리어에 뭐 많은 분들이 관심을 좀 가지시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예. 만물지기님들은 풍수 인테리어 좀 들어보셨죠?
저는 오래전에 2003년도에 저희 첫 집을 했을 때 그때 풍수 인테리어를 했었어요.
네네.
오, 진짜?
네.
네, 예.
그 당시에는 흔하지 않았을 때.
오.
예.
근데 느낌이 좋았어요.
예, 풍수 인테리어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뭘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선 이제 확신을 가지고 해야죠.
확신을?
네, 믿음. 자기가 이거 내가 어떤 인테리어를 함으로 해서 나한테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그런 확신을 갖지 않고 하면 별 뭐 효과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전에 저도 집에서 가위를 그렇게 많이 눌렸어요. 그러니까 잠자리에 들기가 무서울 정도로 이렇게 가위를 눌렸는데
가위를 눌렀어요. 예.
응.
저희 아이 친구 어머니, 학부모님께서 그 풍수하시는 분이 수맥이 흐르는 곳에 머리를 두고 잠을 잔다고 얼른 요걸 옮기라 해서 옮겼는데 진짜 믿음이 있으니까요. 그 다음부터는요. 가위 눌리는 횟수가 좀 줄더니 이제 없어진 거 같아요.
공짜로.
예전에 그런 거 있었어요. 그 풍수 인테리어 할 때 그분이 이제 그 재물운이 많이 들어오라고 집안에 그 황금색을 많이 좀 주라 그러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커튼을 황금색으로
예, 예, 그렇죠.
그런 거 다
했어요.
네네.
하셨어요, 예전에?
어?
<laughs> 참나.
<laughs> 근데 그걸 딱 해놓으니까 정말 거짓 믿음이 있어서 그런지
예, 돈 많이 벌었어요, 그래서? 네네.
돈이 막 들어왔어요.
예, 예.
재물이 막 들어오더라고요.
아, 된다, 된다 생각하니까.
진짜 재물이 많이 들어오더라고.
요즘도요?
요즘은 안
네, 그럼 풍수 인테리어의 비법 첫 번째 뭐가 있을까요?
가장 많이 요구를 하시는 게 돈 벌 수 있는 방법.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 돈 벌 수 있는 방법.
네. 어떻게 하면 돈을 좀 많이 벌 수 있나?
네.
네, 돈 벌 수 있는 방법은 이제 풍수 쪽으로 보면 그 재물은 우리가 주변에 있는 물과 같이 봅니다.
예, 알려주세요.
그래서 돈은 흘러가야 되기 때문에 흘러가는 건 흘러야지 그 돈이 되는 거죠. 그런 역할을 하는 건데 그거하고 똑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게 물로 보기 때문에 물을 가까이 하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
그 수맥 흐르는 데 자면은 돈을 많이 버나요? 수맥은 나쁜 의미로 좀 사용을, 예.
수맥? 예. 그렇죠. 예, 수맥하고는, 수맥은 보이지 않잖아요.
물은 보이는 물이어야 되죠. 돈 보이지 않고 어디 저기 숨어서 남의 주머니에 있는 돈은 내 돈이 아니죠.
아, 그 뭐 강가 뭐 이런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집에 수족관 어항 이런 거 놓으면 어떨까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런
아,
이제 예.
식으로?
네.
그래서 이제 제일 좋은 방법이 가장 간단하고 비용이 적게 들어가는 게 이제 어항을 이용하는 게 좋고요.
네.
예,
아, 뒤에
예.
예, 예. 궁금하네요.
어항 있죠. 예.
예.
어항도 저렇게 둥근 어항이 좋습니다.
네.
이제 그게 이제 깊이 들어가면 이제 오행으로 나가는데 이제 둥근색은 둥근 모양은 금형이고
예.
네.
그다음에 물은 수죠. 그래 금생수에서 상생하는 거기 때문에 작용이 그 곱으로 커지죠.
예.
그러거나 아니면은 물분수 있죠.
네.
네네.
그 어항보다는 어항은 이제 관리하기가 좀 힘들어요. 이제 고기도 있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네.
근데 물분수는 물이 움직이죠.
네.
물이 계속 돌기 때문에 그 돈은 그런 기운, 물이 흐르는 기운을 더 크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이제 그림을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네.
풍경화. 풍경화인데 물이 있는 풍경화 있죠.
네.
그런 거를 이용하시면 좋은데
예, 예.
와,
아, 물이 있는
여기 보시면 예.
좋다.
풍경화. 예, 예.
지금 여기 보면은 돈이 엄청 필요했나 봐요.
폭포수네.
엄청 쏟아지죠?
아! 폭포면,
예.
좋은 거네요.
좋은 거예요?
풍수지리적으로는 나쁩니다.
아, 왜요?
아, 그래요?
예.
과했네요.
물이 이렇게 쏟아져 들어오면 그걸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과유불급이에요? 아,
그러니까 그런 경우 있죠.
아.
뭐
이제
예를 들면 막 로또 막 이런 게 돼가지고 막,
옹달샘 그림 뭐 이런 거.
아,
예.
로또에서 망하는 사람.
더 안 좋아지고 상황이.
네, 이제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 물의 그림은 예를 들어서 현관문이 여기서 들어오는 문이다.
네.
네.
그러면 물의 흐름이 바깥으로 빠져나가면은 절대 안 되고요.
아,
남의 돈이 되는 거고 안으로 들어오는 그림을 걸으셔야 돼요.
네.
그걸 어떻게 그걸.
이야.
만약에 그림을 사와서 이쪽 벽에 걸든지 이쪽 벽에 반대로 걸면은 들어오게 되거든요.
들어오는 형상으로, 네.
둘 중에 하나는.
그럼 어항은 들어오는 문에서 봤을 때 어디다 놔야 돼요?
어항은 이제 거실에 놓는 게 좋아요. 가장 자주 보이는데. 그리고 물은 잔잔하고 그다음에 졸졸졸 흐르는 거. 아니면 이제 호수나 이런 거 같이 고여있는 물. 그런 게 좋죠. 그래야지 재물이 쌓이는 거니까. 그런 게 있고요. 그다음에 더 쉽게 할 수 있는 게 현관.
예.
현관에 이제 그냥 바닥 깨끗이 하기 위해서 이제 매트 같은 거를 요즘엔 잘 안 까는데 옛날에 많이 깔았어요. 특히 부잣집 가보면 매트.
카페트요?
맞아요.
예, 부잣집 가면 꼭 매트가 깔려 있더라고요.
매트. 카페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카페트로.
예, 카페트.
예,
예.
뒤에 저기 카페트 저런 거.
카페트가 없으면 일반적인 매트도 좋아요. 색깔 있는 거.
네.
그 황토색이나 아니면 노란색이나 금색 계통.
금색.
그런 것을 이렇게, 예,
아, 약간 노랑빛 나는.
마루예요?
야, 노란빛.
예, 아니요. 현관 입구에,
현관
현관에.
들어오는
앞에요.
예.
입구에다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면 그 밖에서 들어오는 기운 중에서 특히 돈의 기운을 끌어들이는 거죠.
이야.
현관 신발 벗고 들어오는데.
나 발 닦는 그 카페트가 저 황금색이거든요.
아니, 전 반대로 좀
그렇죠. 근데
발로
물어보고 싶은 게요.
네.
닦으면 안 되겠네.
그러면은 지금 색깔이 꼭 황금색이 아니어도 피해야 되는 색깔은 어떤 거예요?
예.
쓰지 말아야 되는 색깔.
그렇지, 그렇지.
다른 거는 뭐 특별히 해결하고 이런 돈을 부를 때는 황금색, 노란색 계통을 하고요.
예. 예.
네.
그다음에 건강을 더 필요로 하는 집들이 있죠.
네.
네네.
나이 드신 분들 살고 이런 집에는 녹색 계통을
네네.
녹색 계통.
권장을 하는 거죠.
그럼 저희 집에 보라색 있는데.
그래서
보라색은,
보라색은 좋지 않습니다.
보라색은 정열적일 것 같은데?
왜 안 좋은 거예요, 보라색은요?
망조요, 망조색이요, 그것이.
보라색은 이제
망조색이네.
망조.
그 어떤 그 한 가지 기운이 아니고 막 섞여 있는 복잡한 기운이기 때문에
예.
오묘한.
그런 게 있으면 들어오는 기운이 좀 복잡한 기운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되게 예쁠 것
그래.
미니 씨
같은데.
보라 색깔이 변태
전화하고 있어.
보라색 빨리 치우라고.
색깔이래요.
얼른, 얼른 치워.
네.
그리고